어, 현재 시간은 두 시 삼십오 분이고 이제 열두 시가 넘어갔기 때문에 디 일 일 남았습니다. 아직까지는 합격점을 넘지를 못하고 있어요, 모의고사는. 그래서 조금 마음이 착잡하긴 한데 이제는 너무 늦어서 제 힘으로는 안 될 것 같아요, 정말. <laughs> 공부한다고 수염도 안 밀었어요. 하겠죠, 합격. 음, 할 거예요. 전 또 새벽 기도를 가야 되기 때문에 안녕. 현재 아홉 시 사십삼 분. 새벽 기도 갔다가 끝나고 점, 아침 먹고 집 가서 준비 조금 하고 이제 들어왔는데 또 조금 핸드폰 좀 하다가 이제 다시 공부 시작하려고 합니다. 일단은 너무 피곤해서 커피를 사갖고 왔어야 되는데 그걸 깜빡하고 그냥 와가지고 커피 이따 점심 때 먹는 걸로 하고 나머지 문제 좀 풀어보고 오답 노트 하려고 합니다. 오답, 오답 좀 계속 확인하려고 합니다. 이따 봐요. 안녕. 지금은 현재 다섯 시 이십삼 분이고요. 공부하다가 아까 조금 낮에 자고 점심을 안 먹고 잔 다음에 방금은 저녁으로 라면을 다 먹었습니다. 지금이 다섯 시 반인데 조금 쉬다가 이따가 여덟 시에 또 예배드리러 교회 갔다가 나머지 정리 한번 하고 잘 것 같아요. 이따 뵙겠습니다. 뜯어봐. 별것도 아닌데 이거 무슨 언박싱을 해. 또, 또 울 거야?
응?
또 울어줄 거야?
몇 년 만에 받은 선물인데 언박싱을 안 해.
<laughs>
아유.
또 구찌 때처럼 울, 울 거야? 휴지 준비. <laughs> 아, 근데 뭐 그 정도 아니라.
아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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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정도 아닐 것 같은데?
<laughs> 어, 어, 그 정도 아니라. 아, 어디서 본 거야 그거는?
저는 이제 교회도 갔다가 학교 가서 짐 싹 다 챙겨서 집에 왔습니다. 내일 갈 준비를 좀 하고 씻고 면도도 좀 하고 그리고 내일 아침에 마실 커피 같은 거 좀 사놓고 그리고 공부 한번 정리한 거 싹 보고 잘 생각이에요. 일단 씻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 시입니다. 음, 어차피 더 이상 해봐야 머리에도 안 들어올 것 같고 해서 내일 새벽기도 갔다가 바로 시험 보러 가야 되니까 이제 자려고 합니다. 면도도 했어요. <laughs> 안녕. 내일 새벽에 봐요. 야, 머리 이쁘다 근데.
응?
머리표 잘 잘랐네.
시험 잘 보고 와.
합격하겠지 뭐.
그치. 잠깐만, 내가 화면 보여줄게. 봐봐.
뭔데 이거?
어, 어.
뭐야? <laughs> 아, 답 없네. 너의 미래야, 성준아.
존나 어렵구나.
애들 표정 다 봤지?
어, 공부 잘한다고 들은 애들조차.
그니까. 게임 끝났어. 사 학년 해야겠다. 국시 끝나고 먹는 점심. 맛있는 스팀 닭가슴살과 세븐일레븐 참치김밥. 맛있게 먹겠습니다. 밥 먹고 저는 운동하러 와서 한 시간 정도 운동을 했습니다. 한 이 주 더 쉬었나? 돼지가 됐어요. 와, 미치겠다. 복근도 다 사라지고 크기는 좀 많이 커지긴 했는데 살이 많이 쪘어요. 오늘부터 식단도 같이 하고 다 뺄 거니까 기대해주세요. 이 주 뒤에 바디 프로필 있습니다. 이거 가능한가요? <laughs> 귀여워. 네, 바로 가능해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제 모자 썼어. 귀여워. <laughs> 남자예요, 여자예요? 형 머리 자를 거야. 뒤 빨리 자라는 것 같아요, 저. 저 그냥 또 오늘도 옆에랑 뒤에만 자듬으려고요. 몽아, 몽아, 순삼아, 순삼아, 순삼아 여기 봐봐.
얘 춘삼이. 어.
그렇지. 아이고 귀여워.
몽이 불렀어? 누가?
순삼이 비싼 거 입었네. <laughs> 형도 못 입는 거 입었네.
어, 그래. 그래. 평생에 입지 못하던 옷을.
이야. 호강하는구나 여기서. 저는 머리 자르러 갔다가 일월 달에 제가 촬영이 있는데 머리를 자르지 말라고 <laughs> 하더라고요, 거기서. 그래가지고 대충만 잘라, 자르고 그냥 왔습니다. 이제 나갈 준비를 해볼게요. 오랜만에 오랜만에 머리에 힘도 주고 카페 갔다 오겠습니다. 오래, 어, 너무 오랜만에 정상인 모습을 보이니까 저도 제 모습이 조금 어색하네요. 일단은 가채점 끝나자마자 바로 친구 만나러 그냥 밥 먹으러 나갈 준비를 미리 하고 왔고요. 여섯 시 일 분 뒤면 이제 국시원 홈페이지에 가채점을 해볼 수 있게 답이 떠요. 이렇게 재작년부터인가 작년부터인가 시험 보면은 시험지를 들고 나올 수 있게 해줬기 때문에 답지를 뜨면은 이제 집에서 가채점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벌써 사이트 터졌대요. 사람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안 그래도 집에 보일러를 잘 안 틀어가지고 굉장히 추운데 더 떨리네요. 미치겠다. 저희 방사선과 국가고시는 일, 이 교시는 이론, 그리고 삼 교시가 실기예요, 실기. 근데 우리가 이게 방사선으로 실기를 직접 가가지고 우리가 해볼 수가 없으니까 이제 임상 병원에 계신 분들이 영상을 추출을 해서 문제를 내면은 이 영상을 보고 저희가 이건 어떤 거다, 이런 거다 이렇게 대충 이렇게 푸는 거예요. 실기. 근데 그게 진짜 어렵게 나왔다고는 하는데, 물론 공부하는 사람들은 다 당연히 쉽다고 하겠죠. 근데 이제 공부를 안 해가지고 저도 다들 이번에 진짜 어려웠다고 해요. 그래서 삼 교시가 관건입니다. 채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도 삼 교시 먼저 해볼게요. 아, 주여. 벌써 여섯 개 틀렸어. 스무 문제 틀리면 끝나거든요. 아, 틀린 개수를 세봅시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아! 다시 세봅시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뭐야, 십육 개. 암튼 일단 삼 교시, 삼 교시 합격. 아, 아, 손 떨려, 손 떨려, 진짜. 추워서, 추워서.
아, 왜 시작부터 틀렸어? 예순, 예순하나, 예순둘, 예순셋, 예순넷, 예순다, 예순여, 예순일곱, 예순여덟, 육십팔 개. 일단은 육십 개 이상 맞았으면은 그래도 가능성이 조금은 보이네요. 진짜 붙는 거 아니야? 아, 미쳤나봐. 이 교시 채점해볼게요. 육십육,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일, 이 교시 합쳐서 백이십 개 넘으면 합격. 육십팔 더하기 오십구는 백이십칠. 아. 합격했어요, 여러분. 아!
아, 주님의 은혜입니다, 진짜. 하, 일곱 개, 네 개 차이로 합격. 말이 안 된다, 진짜. 아, 말이 안 된다, 진짜. 저 영상 문제집 한 권도 제대로 못 풀었고, 모의고사도 십팔 년도, 십구 년도, 이십 년도, 이십, 심지어 이십 년도 거 모의고사는 아예 풀지도 못했어요. 진짜 무조건 떨어질 거라 생각했거든요. 말도 안 돼. 사랑합니다. 맛있게 먹고 오겠습니다.
너무 너무 맛있어.
오. 앞접시 줄게. 앞접시가 있구나, 너는. 나만 없었네?
라면 먹냐?
먹지? 음! 음! 아, 진짜 맛있어.
존나 맛있어?
진짜 맛있어.
살 것 같아?
음. 아, 끝내준다. 음. 꼬들꼬들.
병신데 그렇지 않아?
음. 아, 너무 안 익혀서 먹는 거 아니야?
응.
너무 딱딱한데?
원래 그렇게 먹어.
아, 그래?
응. 나 라면 끓이면 그래서 왜 라면 같이 안 먹어?
와, 얘 뭐야?
음, 엠에스지 맛.